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와, 팔월 일일의 아침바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해는 지금 막 떠오르고요. 아직 아홉 시가 안 됐는데 제가 택배를 두 군데 보내드리고 바로 자고네 바닷가로 왔어요. 어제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아주 바다가 하얗게 파도 물결이 일었는데 오늘 먼 바다는 굉장히 잔잔하고요. 여기 차기, 저희 마을에 차기도와 와도, 여기 누운 섬이라 그래. 사람이 누운 것 같다 그래갖고 누운 섬인데 와도 사이에 고깃배들이 왔다 갔다 하고요. 저기 차기도 앞에는 큰 어선이 지금 이동하고 있고요. 와, 요 테트라포트의 따개비들 보세요. 얘네들은 어떻게 이렇게 잘 자라는지 모르겠어요. 그 전에 여기는 테트라포트가 아니었고요. 전부 자연적인 이런 돌밭이어서 저희들이 여기서 어, 어머니가 만들어준 두, 두럼, 두럼박이라 그러나? 두럼박? 어, 그걸 가지고 와서 물에서 풍덩풍덩 하면서 막 오본작도 잡고, 아, 문어도 잡고 해삼도 잡던 바다인데, 아, 생활 환경이 변하고, 예, 자연이 개발되다 보니까 주로 관광객 위주로 낚시 손님 위해서, 와, 저기, 와, 차기도 유람선인가 보다. 지금 차기도를 향해서 자고네 포구에서 유람선이 지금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우, 시원해. 와, 좋다. 제가 왜 왔냐면요. 아, 이제 제가 우리 아이가 잡아온 생선을 손질하고 물고기 밥을 주러 왔어요. <laughs> 얘네들은요, 잘 먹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전부 비닐을 벗겨갖고 던져볼게요. 우, 물에 풍덩 빠졌어요. 와, 또 던져볼게요. 우, 우, 던졌어요. 이게 지금 얼어있는 상태인데 던진 물속에 들어가면 얘가 다 녹으면서 이렇게, 아, 다 했다. 아, 비닐하고 통은 정리해 놓고, 와, 낚싯배 같기도 하고요. 유람선 같기도 한데, 오마나, 예, 낚시 유람을 떠나는 것 같아요. 저희 마을은요, 이렇게 차기도와 눈섬, 와도가 있기 때문에 유람객들이, 아, 섬 주위를 이렇게 투어도 하고, 아, 낚시도 하고, 또 먼 바다에 가면요, 아주 값비싼 오징어를 미끼로 하면은 굉장히 고급 어종인 참돔들과, 예, 긴꼬리 뱅에돔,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러더라? 다금바리, 다금바리. 와, 다금바리는요, 정말 비싸요. 그거는 뭐, 아유, 보통 한 마리 낚았다 그러면 삼십만 원, 어떤 거는 그냥 키로당 삼십만 원씩 하면은 와, 뭐예요? 어. 어, 지난 저녁에 대마도에서 다금바리 잡는 그 조사님들이 그 수확하는 걸 보니까요. 와, 한 마리가 이백만 원짜리, 백육십만 원짜리 이런 다금바리들을요. 예, 한치 오징어를 통째로 껴갖고 낚는 걸 제가 우리 애가 보는 걸 제가 보고 어머나 세상에 그랬거든요. 아, 아유, 아침바다 나오니까 괜찮아요. 아주 좋아요. 아, 이 테트라포트에 <laughs> 매달린 따개비들 보세요. 얘네들은 정말 생명력이 끈질겨서 이렇게 잘 자라는지 모르겠어. 아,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팔월 일일입니다. 하늘은 맑고요. 하늘이 맑으면 바다도 하늘 색깔에 비례해서 쪽빛이 돼요. 하늘이 잿빛이면 바다도 잿빛이 되고요. 서로 이렇게 반응하고 투영되는 것 같아요. 아, 시원한 아침인데 아, 바깥에는 엄청 더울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 이제 더위도 한 달 길어봐야 구월 중순이면 더위가 거의 지나가고 찬바람이 불기 시작하거든요. 와, 이 물결 보세요. 너무너무 시원하지요? 오, 또 온다, 온다, 온다. 와, 왔다, 왔다, 왔다. Oh my God. <laughs> 와, 여러분 모두 행복하세요. 건강하세요. 안녕.